한국이랑 캄보디아가 군사력으로 맞붙는다면 현역병부터 한국은 약 오십만 명, 캄보디아는 십이만 명, 예비군까지 합치면 한국은 이백오십만 명, 캄보디아는 오만 명 수준임. 복무 형태도 다름. 한국은 의무복무제, 캄보디아는 징병과 지원병이 섞여 있지만 비교 불가. 국방비는 더 극명함. 한국은 연간 약 오백오십억 달러, 캄보디아는 약 육억 달러 수준. GDP 대비로 봐도 이 점 육 퍼센트 대 이 퍼센트. 단순 돈 차이만이 아니라 이게 곧 기술력 차이로 이어짐. 세계 군사력 순위로 보면 한국은 글로벌 파이어파워 기준 세계 육 위, 캄보디아는 백십 위, 거의 백 단계 차이임. 전력 구성을 보면 압도적. 한국은 케이원, 케이투, 블랙팬서 같은 최신 전차 이천오백 대 이상, 캄보디아는 구형 티 오십오 몇 대, 공군은 말할 것도 없음. 한국은 에프 십오 케이, 케이에프 십육, 에프에이 오십에다 자체 개발 중인 케이에프 이십일까지 있는데 캄보디아는 미그 이십일 구형기 몇 대뿐임. 해군 전력도 마찬가지. 한국은 구축함, 잠수함, 이지스함까지 풀세트로 갖추었고 캄보디아는 연안경비 수준임. 방공망은 천궁-II, 패트리엇 같은 첨단 시스템을 운용하는 한국, 캄보디아는 사실상 전무함. 드론, 미사일 기술도 마찬가지. 한국은 국산 탄도미사일과 다양한 드론 전력 보유 중인 캄보디아는 제한적 실험 수준. 결론적으로 때가 다른 수준, 기술, 규모, 시스템 모든 게 다른 차원임. 그러니까 세상에는 괜히 건드리면 안 되는 나라가 있음.